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주 중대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머리가 왜 이렇지? 저는 밤에 머리를 감고 자가지고 파마를 해서 아침에 머리가 매일 바뀌어요. 네, 매일매일 모양이 바뀌고 있어요. 아, 여러분, 제가 <laughs> 아니 이게 생리를 할 날짜가 됐는데 제가 굉장히 그 시기가 좀 정확한 편이거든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동안 안 해가지고 정확하게 저도 날짜가 기억이 안 나서 그랬는데 집에 이제 임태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어쨌든 둘째를 가지면 좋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자연적으로 오면은 어 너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어, 피임을 일 년 넘게 안 했는데 아기가 자연스럽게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좀 우주를 낳을 때 좀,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사실 평균이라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좀 아닌 것 같고 개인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 그랬는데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내가 좀 뭐가 문제가 있나 해가지고 이제 산부인과에 가서 자궁 검사를 해봤는데 그런 자궁경부암 뭐 나라에서 해주는 것도 있지만 이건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도 너무 좋게 나온 거예요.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아, 그래서 그러면 그런 거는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자연적으로 안 오지? 해서 일단 저도 막 나이가 아주 어린 것도 아니고 또 이제 우주랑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은 제가 또 너무 힘들 것 같고, 근데 이제 둘째까지는 낳고 싶은 생각이 늘 있었어요. 그래서 어, 병원에 가서 이제 약간 난포 주사도 맞고 좀 노력을 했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시도를 했는데 안 되고, 이게 그 부작용이 사람마다 또 다르긴 한데 난포 주사를 맞고 오면 제가 두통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좀 그냥, 그냥 좀 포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병원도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리고 여기가 좀 외곽이다 보니까 병원까지 왔다 갔다만 하는데도 시간이 두 시간이 넘게 걸려요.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래서 집에 있는 임태기로 검사를 했는데 <laughs> 보이시나요? 요렇게 두 줄이 나왔어요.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희미하게 줄이 가서 어, 이거 이상하다. 아닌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색이 짙어지더라고요. 한 삼 분에서 오 분 지나니까. 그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해보자. 그 임태기가 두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했는데 또 두 줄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다음 날 이제 남편하고 같이 병원을 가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네, 임신이 되었다고 해서 선생님도 이제 축하를 해주시고 <laughs> 원래 이렇게 마음을 내려놔야지 되나 봐요 이러면서 그런 얘기도 하시고 그러셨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둘째가 생겼고요. 어, 먹을 것도 좀 조심하고 <clears throat> 살을 좀 열심히 빼보려고 했으나 <laughs> 그냥 한 방에 빼기로 했습니다. 둘째까지 낳은 후에 그냥 한 방에 살을 빼도록, 네, 그렇게 하기로 했고, 네, 그리고 이제 아직은 너무 좀 아무튼 초기, 초기다 보니까 조금 마음은 더 편하네요. 우-, 첫째 우주 때보다는 이제 그 과정을 그래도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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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쳤잖아요. 말이 안 나오네. 왜 이러는 걸까요? 어, 거쳐가지고 건강 관리를 잘 할 계획입니다. 운동도 열심히 할 거고요. 요가도 계속 이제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임산부에게 맞는 걸 찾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가족들한테밖에 알리지 않은 상태고 이 영상이 언제 <laughs> 올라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기에게 첫 선물을 해주신 분이 <laughs> 된 거예요. 네, 아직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직, 네, 가족들에게만 알려, 알린 상태거든요. 일단 키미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아직 입어보진 않았는데 당연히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키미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걸이도 너무 잘하고 있고, 음, 울 뻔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하필 지금 원정 경기 간다고 해서 가서 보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키미님이 애기 선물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요. 이 원피스를 사실 예전부터 봤던 건데 실제로 막 입어보지도 못하고 좀 커 보여가지고 고민을 했었던 거예요. 키미님은 이제 음, 여기 플리마켓 제주도 하는 그 금능 거기서 뵈가지고 어떻게 인연이 돼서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이제 만삭이 돼도 배가 나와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도 아기가 내년 여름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 다 천연 염색하시고 다 막 이렇게 좋은 거를 쓰셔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clears throat> 아기 이불하고 베갯잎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은 색깔로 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영상으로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키미님 너무 감사해요 정말. 어, 세상에. 어머, 이렇게 작은 수건도 주셨는데 뭐지? 아기 침바지인가? 수건 같아요. 작은 수건. 그리고 이건 정말 아기 베갯잎이에요. 너무 이뻐요. 여기 이렇게 끈도 달려있고. 아, 이건 이제 정말 여름에 하면 좋을 것 같은 이불이에요. 이 귀한 거를 키미님은 이제 제주도에서 계시다가 지금은 어디 육지 위에 지방 쪽에서 직접, 직접 식물들도 심으시고 그 식물들도 또 자연 염색을, 그 식물들로 자연 염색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제 저라고 하지 않고 이거 임산부가 입어도 괜찮겠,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냥 뭔가 느낌이 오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임신하셨냐고. 근데 거기서 또 안 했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아, 네, 했는데 네, 했다고 하니까 너무 축하해주시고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아, 너무 감사하네요. 정말 귀한 선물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 목걸이도 키미님 목걸이인데 <laughs> 아, 네, 요렇게 박스로 해가지고 요렇게 요 수건이랑 아기 베갯잎, 이불, 네, 요분이에요. 얼굴은 나와있진 않은데 키미님이시고 항상 이렇게 약간의 메시지를 손편지로 적어 보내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네, 정말 오래오래 기억할 것 같아요. 네, 잊지 못할 순간이에요. <laughs> 저한테는. 음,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고 저도 이거 정말 잘 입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람이 오기 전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들리면 요걸로 녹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아,
네, 네.
예, 똑같, 예, 똑같이 보실 수는 있으니까.
들어가진 못하고.
네.
예.
아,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난황이 원래 정상 크기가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정도인데 난황이 크면 아기가 건강하게 못 크는 경우들이 사실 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심장 뛰는 게 일단 우리 아가가 지금 명확하게 보이지는 않아서 여기 구석에 조그맣게 흔적이 보이긴 하는데 심장 뛰는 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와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아기가 조금 잘 못 크고 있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어느 정도예요?
워낙에 임신 초기에 사실은 아기가 유산이 잘 되기는 합니다. 유산이 잘 되기는 하는데 이게 뭐 우리가 임신을 해서 뭘 잘못했다기보다도 처음부터 건강하지 임-, 건강하지 않, 못하게 임신될 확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이게 엄마 아빠 나이가 많을수록 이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난황이 큰 경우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은 조금 보통 정상 난황, 난황이 아기 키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정상 난황은 한 삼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크기예요. 근데 지금 보면 난황이 칠 밀리미터 정도 좀 크단 말이에요. 근데 난황이 좀 큰 경우는 결국 아기가 건강하게 잘 못 크는 경우로 결론이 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지금 일단 날짜로 보면 심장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명확하게 아, 많이 속상한 상황이 됐는데, 어, 지금 이제 육 주, 날짜로 보면 육 주 정도 됐단 말이에요. 육 주 정도 되면은 원래 심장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때예요.
네. 네.
근데 지금 일단 심장 소리가 심장 뛰는 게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다.
음.
네. 지금부터는 이제 와서 한번 보고 만약에 오늘처럼 심장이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아기가 잘 못 크는 걸로 결론을 내려야 될 것
네. 네.
음, 유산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같아요. 그러니까 계류유산이죠. 그렇게 되면 그냥 자궁 안에서 아기가 더 성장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라서 이제 마무리해주는 거를 계획을 해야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임신을 하고 하더라도 자연 발생적으로 이 세포 분열이 좀 잘 안 되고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면 결국 건강하지 못하게 임신이 되는 거라 결국 우리가 심장이 안 뛰거나 아니면 보통 말하는 기형아 검사라는 걸 했을 때 아기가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가장 그게 많이 결론이 나는 게 팔 주까지 가면 구십 퍼센트 정도가 결론이 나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 우리들은 사실 아기가 유산됐다라고 하면 엄마 아빠가 너무 속상해하시고 내가 뭘 신경을 안 쓰고 뭘 잘못해서 아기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런 죄책감 같은 걸 가지시긴 하지만 사실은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게 어, 열 개의 뽑기 중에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해요. 마땅치가 않아서 세 개는 X고 일곱 개는 동그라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열 개 중에 열, 열 개가 있는 뽑기 중에 우리가 하나를 뽑는데 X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네. 동그라미가 나올 확률도 칠십 퍼센트가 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X가 골라줬어. X 뽑았는데 X야. 그럼 이거는 치료할 수 있는 개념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동안의 어떤 경험이나 이런 걸 봤을 땐 안 좋은 쪽으로 갈 확률이 훨씬 훨씬 더 높다고 보는 게 사실 맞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그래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좋지 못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매우 송구스럽고, 근데 뭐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이건 치료, 우리가 뭐 약을 쓰고 뭐 해서 치료할 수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해보겠지만 그런 건 아니니까 일단 다음 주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엽산이나 원래 드시던 것들은 그냥 그대로 잘 챙겨 드시면서 일단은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네.
기운 내세요, 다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많이 속상하시죠? 다니님. 네,
빼빼로데이 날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빼빼로를 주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소변 먼저 보시고요. 소변 봤는데 위에.
보여? 바지만 그렇게 갈아입으면 되는 거야?
음. 또 약을 하나 넣었는데 이게 좀 당장은 아니더라도 오한이나 좀 그렇게 이렇게 좀 올 수가 있대.
응, 응, 응.
오한처럼 이렇게 막.
응, 누우세요, 누우세요. 머리 누워.
누워있으래?
어. 누워, 누워있어도 되고, 여기 앉아있으라고 얘기하더라고.
누워있으래? 이거 가방에서 이게 먹어. 크런키다.
계속 해줘, 이거?
엄마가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좀 걸어야 되네.
그냥 아주 맨날 그냥 고무줄.
안 해줘? 귀여워, 멍멍이.
여기서 저기 해돋이 저기 때 해돋이 뜰 때 여기서 막 사진 찍고 막 아우 진짜 멋있었어 여기.
음. 고모랑 찍었잖아. 응.
나 이런 데 내려가면 안 좋은데 나 내려가지 말라 그래. 나 일로 갈래.
중문 해변 저긴 안 가? 오빠 엄마는 못 내려간대.
아니 이런 길 가지 말라 그랬다고 이 무릎 때문에.
무릎 때문에. 서퍼들이 없어서. 음.